1958년의 마지막 날, 뉴욕에 위치한 허드 서커 빌딩에서 한 남자가 절망에 빠져 있습니다. 이 남자의 이름은 노빌 반스. 큰 꿈을 갖고 먼시라는 촌동네에서 올라온 사회 초년생이었죠. 하지만 경력이 없던 노빌에겐 좋은 자리가 없었습니다. 한편, 대기업인 허드서커에선 임원회의 가 진행중이었죠. 하지만 허드서커 사장은 정해놓은 시간이 되자 테이블 위에 올라서서 그대로 창문으로 뛰어내립니다. <laughs> 회사의 이인자였던 머스버거와 다른 임원들은 딱 30초만 슬퍼하고 지분 걱정을 하기 시작합니다. 사장이 소유했던 87%의 지분을 차지하기 위해 머스버거는 주가를 조작하려 합니다. 같은 시각 노빌은 허드서커의 구인 광고를 보고 우편실 말단 직원으로 입사하게 되는데 간단한 교육을 받고 일을 시작합니다. 노빌은 어리숙했지만 자신만의 꿈이 있었습니다. 그때 블루레터가 도착합니다. 간부들에게 전달되는 블루레터는 모든 직원들이 꺼려했기 때문에 신입인 노빌이 떠맡게 <목소리> 되죠. i 머 t 버거니다 s addressed to Sid Musburger. h s u c k e r s right hand man. Musburger. 머스버거는 바보를 사장으로 임명해서 주가 폭락을 유도한 후 주식을 쓸어 모을 작정이었지만 아직 마땅한 사람을 못 찾았습니다. 그때 눈앞에 나타난 노빌은 완벽한 바보처럼 보였습니다. 실망한 머스 버거는 노빌을 쫓아내지만 노빌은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 또 다른 실수를 저지르죠. 결국 머스 버거는 노빌을 사장으로 만듭니다. 어리숙한 노빌의 모습에. 임원들은 모두 만족했고 바라던 대로 회사의 주가는 폭락하게 됩니다. 한편 일간지 n 네튼 아거스의 국장은 노빌의 정체를 밝히려 합니다. n 리처상을 받았던 에이미는 관상으로 볼때 노빌은 가짜일 거라고 확신합니다. 한편 사장이 된 노빌은 자신이 줄곧 밀고 있던 아이디어에 대해 말하지만 머스버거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퇴근한 노빌에게 에이미가 접근하죠. 에이미는 눈길을 끌어보려 하지만 노빌이 별 다른 반응이 없자 쓰러지는 척을 하고 노빌은 그녀를. 사무실로 데리고 오죠 마음씨 착한 노빌은 그녀를 챙기지만 에이미는 자신의 출신을 속이며 노빌의 뒤를 캐려하죠 Uh, look, Amy, why don't you work in here with me? Thank you, Mr. Barnes. Oh, please. Adorable. 고용하고, the guy's a real moron. As in a five letter word for imbecile. I'm telling you, this guy's just a patsy, and I'm going to find out what for. <웃음> Copy! Dame wrote underneath of all the irresponsible. Take this down. 화가 난 노빌은 기자에게 편지를 쓰라고 하고 자신은 절대로 바보가 아니라고 말하죠. You know, 그리고는 편지를 보내지는 말라고 합니다. <laughs> 그날 밤 에이미는 노빌의 사무실에 잠입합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고 금지된 문을 열어보게 됩니다. 그곳은 시계탑의 안쪽이었고 에이미는 그곳에서 모세라는 사람을 만납니다. 그는 회사의 모든 것을 알고 있다 말했고 에이미의 궁금증을 풀어주게 됩니다. Now, why on earth would the board want a nitwit to be president? Because they little piglets Make that stock cheap so they can snitch it all up for themselves. Better than that board does, do you, Miss Archer? You ain't exactly the genuine article, are you, Miss Archer? I can't bring that. Facts, figures, charts, those are the tools of the newspaper trade. Come on, let's grab a high 허드서커에 크리스마스 파티가 있던 날 머스버거는 노빌을 대주주들에게 소개합니다. 그들에게 노빌은 골 d r 이 g 고 잘해보려고 했지만 말실수까지 해버리고 말죠. o s t loyal s t o c k 차마 말 하지 못합니다. 에이미는 점점 노빌의 순수함과 열정에 애정을 느끼고, 그리고 다음 날 노빌은 아이디어를 발표합니다. 노빌의 아이디어는 훌라우프였고 머스버거는 바보 같은 아이디어라 생각했지만 주가를 낮추기 위해 노빌의 발명품을 생산하기로 합니다. 허드 서커는 훌라우프 제작에 돌입했고. 곧이어 제품이 완성됩니다. 하지만 아무도 훌라후프를 사지 않았고 가격을 계속 내리게 되죠. 허나 아이들 장사는 입소문이 중요했고 머지않아 엄청난 유행을 만들게 되죠. 노빌의 위상은 끝도 없이 올라가고, 심지어 대통령의 축하까지 받게 됩니다. 하지만 어마어마한 성공에 노빌은 자만하기 시작합니다. 작전에 실 패한 임원들은 크게 실망합니다. 한편 노빌은 점점 더 방탕해지고, 이제는 탐욕스러운 중혁들과 다를 바가 없어졌습니다 노비를 통해 달라졌던 에이미는 그에게 실망하고 말죠 박! 엘리베이터 보이는 자신의 아이디어인 구부러지는 빨대를 설명하지만 노빌은 매정하게 변했습니다. 그때 머스버거는 에이미의 정체를 알게 되고, 노비를 몰아낼 계획을 세웁니다. It 훌라후프는 엘리베이터 보이가 만든 아이디어였고 노빌은 그것을 가로챈 사기꾼이라는 것이죠 이 모든 계획은 머스버거가 꾸민 일이었습니다 에이미의 동료인 스미스는 머스버거에게 매수당한 상태였고

모스버거와 이먼들은 승리의 잔을 부딪히고 Hiya, buddy. 노빌은 사람들 앞에서 well, well. 망신당하고 쫓기게 됩니다. 정신없이 도망치던 노빌은 회사에 도착합니다. 이제 허드서커에 노빌의 자리는 없었고, 머스버거는 회사명까지 자신의 이름으로 바꾸려 하죠. 사무실에 도착한 노빌은 깊은 절망감으로 창문 앞으로 향합니다. 그때 누군가 문을 닫아 버리고 놀란 노빌은 추락하게 됩니다. 하지만 갑자기 시간이 멈춥니다. 그리고 노빌의 눈앞에 돌아가신 허드서커 사장이 나타납니다. 사장은 편지를 읽어보라 말하고 머스버거의 부안은 시계탑으로 향합니다. 사장은 소중했던 지인들과의 관계도 망쳐버렸습하고 시계탑으로 향합니다. our next president must have the liberty I have had as owner and learn and rise again by applying what he has learned that failure should never lead to despair his second chance hereby bequeaths him all of my shares in hud sucker industry to succeed me as president that'll show the bastard <laughs> 그때 머스버거의 부하는 모세를 공격하고 그 바람에 시간이 흐르게 되지만 모세가 날려버린 틀리 덕분에 안전하게 착지하게 되죠. 노빌과 에이미는 감격의 키스를 하게 되고 편지를 받은 머스버거는 정신병원에 갇히게 됩니다. 그리고 노빌은 두 번째 기회를 얻었습니다. 영화 허드서커 대리인이었습니다.